네, 오늘 본문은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10절입니다. 제목은 죄의 자백과 교제 회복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우울증이 미국에도 한 10% 되는 사람들이 우울증을 앓고 있고 한국에는 더 많습니다. 한국이 아주 지금 제가 알기로는 미국이 한 2배 정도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우리는 많아요. 그래서 이 우울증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clears throat> 우울증의 원인이 여러 가지인데 그것들과 또 극복하는 그런 말씀들을 나누는 몇 주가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원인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이 우울증이 뭔가? <clears throat> 우울증은 미래에 대한 불안, 염려. 그러니까 내일 무슨 누구를 만나기로 했다 뭐 이런 거에 대한 염려, 또 내일 뭔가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염려, 돈에 대한 염려, 그러고 많은 심한 스트레스, 그러니까 막 그냥 골치 아픈 문제가 생겼다 뭐 염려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사람이 우선 얼굴이 웃음이 싹 없어지죠. 아주 슬퍼지고 우울감이 칵 나타나고, 그리고 생활하는데도 아주 무기력한 것이 보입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기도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 피해망상이라 그럴까? 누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웃지 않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시달리고 불안해하고, 또 여기에서 오늘 본문에 말하려는 죄책감이 또 많이 생겨. 내가 뭔가 잘못해서 이랬나. 그리고 식욕의 문제, 어떤 사람 막 스트레스 오니까 많이 먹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도 안 먹는 사람이 있고, 수면도 마찬가지. 어떤 사람은 보통 많이 자는데 어떤 사람도 잠이 안 와, 밤에 잠이 안 와서 또 괴롭은, 뭐 이러한 여러 가지 증세들이 <clears throat> 최소한도 2주 이상 계속하면 그걸 우울증이라, 그러면 치료가 필요하다 이거죠. 우울증을 포함한 모든 정신병의 반 이상의 원인이 <clears throat> 죄책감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죄책감 때문에 정신질환이 많이 생긴다. 인간들은 <clears throat> 이 마음에 갈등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 7장에서 이야기했죠. 구원받은 성도들이 내적에 이 갈등이 있다는 것을 바울이 잘 묘사했는데요. 우선 속사람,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생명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지만은 그 마음속에 또 다른 하나가 있다. 그의 죄의 성품, 예수 믿기 전부터 나에게 있은 그 죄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려는 그런 내 마음에 죄의 성품이 있다. 이 두 개가 같이 있다. 갈라디아서 5장에는 그래서 두 개가 서로 싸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양심이라는 것도 또 주셨어요. 그래서 로마 3장 3절 같은 데 보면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는데, 왜 죄의 성품이 있으니까 이 아담부터 다 죄를 범하는데 또 이 양심이 모든 사람에게 다 있어요. 사람에게는 다 있어요. 양심이라는 거. 어린 애기도 다, 애들도 다 가지고 있는데 양심이. 이 말을 잘못했을 때에 자기 마음에 콱 찔리는 게 있다. 이 죄책감. 영어로 guilty feeling이라는 이 죄책감이 정상적인 사람에겐 다 있어요. 그런데 현대 사회는 너무나 죄가 차고 넘치니까 많은 사람들의 양심이 작동을 안 해요. 그거를 성경에는 화인받았다. 화인이라는 것은 뜨거운 쇠로 짐승들 이 피부에다가 확 불을 붙이면 뭐 남발을 먹이고 이렇게 화인한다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죄가 워낙 마음을 지배하니까 양심이 죽어버려요. 양심이 작동 안 하니까 와인받은 양심이라. 그러니까 현대인들은 죄에 대해서 죄책감을 별로 느끼지 않아요. 정당화를 많이 해가지고 우선 모든 사람이 죄를 진다는 거 알아요. 그리고 또 심리학자들이 그거 네 탓이 아니다 이런다고. <clears throat> 네가 잘못해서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고 옛날에 어떠한 사건이나 어떤 성장 과정에서의 상처, 정서적인 상처 때문에 너도 모르게 네가 분노하고 네가 누구를 죽이고 미워하고 이렇게 하게 된다. 혹은 또 어떤 사람들은 너 성장 과정에서 네가 사랑을 너무나 못 받아서 네 성격이 비뚤어졌다. 이런 식으로 이 죄에 대해서 정당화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유명한 책이 80년대인가 70년대 나왔죠. I am okay, you are okay. 니나 내나 다 오케이다. 좀 부족한 거 그 인간이니까 당연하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상담 심리학자들은 이 근본 치료를 하는 것보다는 땜질을 해버려요. 그래가지고 인간들에게 이 자기 자긍심, 자기 자아에 대한 사랑 혹은 자기 자아에 대한 존중이 부족해서 이렇다. 그래서 자긍심을 더 북돋아 줘야 된다. 그 사람 책임이 아니고 사회 혹은 부모들이 혹은 선생님이 걔를 막 어떤 심리적인 상처를 줘가지고 이렇게 됐으니까 그 자긍심을 다시 회복시켜줘야 된다. 그 자긍심이 또 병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자긍심도 더 필요하겠지. 그렇지만은 그것만으로 해결은 안 돼요. 그거는 땜질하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요한 1서가 왜 쓰여졌나 하면은 안 믿는 사람에게 쓴 게 아니고 믿는 사람들에게 3절에 보니까 너희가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고, 사귐이란 교제, 영어로는 fellowship, 교제를 하기 위해서 이 책을, 이 요한 1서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혹은 다른 성도와 교제를 잘 할 수 있나? 그래서 요한 1서에 보면 두 가지를 제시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5절에 보면은 먼저 하나님은 빛이다. 빛이란 그 말은 어떤 이게 뭐 비유 비슷한 그런 말이죠. 하나님이 무슨 빛과 같이 그렇게 우주에 날아다닌다 뭐 그런 게 아니고, 빛이라는 것은 어두움을 밝히는 거룩함, 어두움은 죄악을 밝히는 거룩함이다. 그런 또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 빛의 역할이 두 가지가 나와요. 하나는 빛은 죄를 드러낸다. 영어로 expose. 예? 우리가 <clears throat> 갱들 단체에 들어간 청년들은 자기가 잘못하고 있다는 그런 양심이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 온갖 다른 사람 걸 훔치고 다른 사람을 해치고 해도 거기에 대한 죄책감이 없어요. 그걸 오히려 잘하는 애들을 칭찬하고 이렇게 돼요. 에베소 5장 11절 이하에 보면은 빛은 어두움을 드러낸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아, 내가 정말 잘못하고 있구나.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해치고 있구나. 그걸 깨달을 수가 있다. 이게. 한국 사람들 그런 말 잘하지 않습니까? 뇌물 하다가 잡혀오고 뭐 하면 뭐 하여튼 교인들도 술을 그렇게 많이 마시고 그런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다른 사람도 다 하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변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어두움은 감춰버리면 점점 썩어 들어가요. <clears throat> 그런데 빛의 또 하나의 역할이 잠언 6장 23절 같은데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 6장 23절, 대저 명령 계명은 등불이요 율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생명의 길이라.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책망한다, 정죄한다, 이러한 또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빛의 어두움을 드러내고 그뿐만 아니라 또 <clears throat> 어두움을 꾸짖는다, 바로 잡아야 되니까 그게 율법을 하나님 주신 이유죠. 우리의 죄성을 깨닫게 하라. 네가 죄인이다 깨달으라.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게 아니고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해보면은 아, <clears throat> 내가 도저히 지킬 수가 없구나. 하나님의 그 기준이 너무 높아서 그거는 <clears throat> 하나님만이 지킬 수 있는 거다. 그걸 깨닫게 된다. 정죄.
그런데 하나님 또한 양심을 주셔가지고 우리의 죄를 지적해서 우리의 회개를 도와주십니다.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 이 좋은 말씀이 있죠. 양심을 버린 자, 크리스천인데도 양심을 버린 자는 믿음에도 파선한다. 이게 현대 크리스천에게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이 교회에서는, 교회당 안에서는 믿음의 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세상에 나가면은 양심을 버린 사람처럼 행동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양심을 <clears throat> 지켜야 신앙도 지킬 수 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양심을 지킨다는 것은 도덕적인 삶, 그러니까 정직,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정직의 요소입니다. 다른 사람을 막 속이고 다른 사람 등을 치고 이렇게 하는 거, 그거 양심이 죽은 사람입니다. 예, 미국에서는 그거를 integrity라는 말로 많이 표현해요. 그게 뭐 내용은 보면 정직, 성경에는 blameless, 뭐 잘못이 없다. 사람이 어떻게 잘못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성숙했다. 비난받을 것이 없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이러한 도덕적인 삶도 이 교회에서 좀 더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 교회에서 이 도덕적인 삶에 대해서 설교 거의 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 양심에 대해서는 거의 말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인들이 <clears throat> 삶에서 이 정말 정직 이거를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아요. 그게 큰 문제가 되는데, 하여튼 하나님과 그 교제, 빛과 사귀려면은 이 양심의 소리를 동시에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의 소리도 물론 듣지만은 양심을 따라가야 이게 어두움을 극복할 수가 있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여기 요한이 두 가지를 제시했거든요. 1장 7절에 보니까 하나님 빛이니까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순종의 삶을 살면, 죄를 극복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가 되고 기도가 문이 열리고 말씀이 귀에 영안이 뜨인다 이거죠.
두 번째로 지적하는 것이 1장 8절에 보면은 네 죄 없다고 하면은 너 거짓말쟁이다. 스스로 자기를 속인다. 내가 죄 없다고 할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 이거예요. 교황을 위시해서 목사, 뭐 전도사, 뭐 하여튼 쫙 가면서 전부 죄 안 지은 사람 없다 이거예요. 죄 짓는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 9절에 보니까 우리가 우리 죄를 <clears throat> 자백하라. 그래서 첫 번째 말씀에 순종하라. 두 번째 실패했을 때는 자백하라. 하나님께 자백이 뭔가? 하나님이 잘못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그걸 느껴요. 그때는 그것을 내가 하나님께서 지적한 대로 내가 동의하고 인정하는 거에 내가 잘못했습니다. 변명하지 말아요. <clears throat> 로마 3장 19절에 보면 그러났죠. 율법 왜 주셨는가? 모든 입을 막으려고 하나님 주셨다. 입을 막는 변명하는 입을 멈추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미리 율법으로 딱 보여주면 몰랐다라는 변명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려고 율법을 주셨다. 죄 없다고 하지 말아요. 그리고 자백하라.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나? 미쁘시고 의로우사. 미쁘다는 이 말 제가 참 싫어하는데 뭐 어쨌든 간에 하나님은 <clears throat> 쉽게 말하면 약속을 지키신다. 신실하시다. 우리말 신실하다는 말이 맞아요. 근데 미쁘다는 이 말은 무슨 말인지 알기가 힘들어요. 어쨌든 간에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대로 우리를 용서하신다. 우리 하나님의 성품에 보면은 노하기를 천천히 하시 기다리고 회개를 기다리고 또 용서하시기를 3대까지도 용서하신다. 우리 계속 하나님께서는 우리 용서하시기를 원하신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두 번째 보니까 미쁘시고 의롭다라는 말도 있어요. 의롭다. 의롭다는 것은 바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법대로 봐주기. 우리 한국의 그만의 문제가 지금 심각, 미국에도 이게 심각한 문제, 뇌물 뭐 이런 거, 누구하고 너가 알기 때문에 봐주고 어쩌고 뭐 이런 식으로. 그야 하나님 그런 게 없다면 하나님은 안 봐주시는데 어떻게 용서하는가? 2장 1절에 1절과 2절, 첫 번째 2장 2절에 보면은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저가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대신 지시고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 받았다. 죄 죽었잖아요. 그 죄가 삯은 사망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자기 아들도 안 봐주시고 죄를 정죄하심으로 우리에게 용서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대속을 통해서 용서의 길을 열어주시고 의롭게 되셨다. 그 다음에 2장 1절에 보면 또 우리에게는 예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대언자가 있으니, 대언자라는 말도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변호사, 우리의 변호사가 또 하나님 오른쪽에 앉아 계신다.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변호해 주신다. 내가 저 사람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죄값을 지불했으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예수님 괴롭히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계속 예수님은 변호한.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공로를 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고, 그게 하나님의 의로우심, 미쁘시고 의로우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 공로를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사죄의 확신이 있다 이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사죄의 확신 없으면은 우울증 절대 극복 못해요. 밤낮 내가 부족한데 내가 잘못했나, 뭐 내가 어째서 어쩌고 나를 자꾸 바라봐봐야 그 안에 죄밖에 안 보여요. 그렇게 나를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의 공로를 내가 믿을 때에 내가 하나님과 대화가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의 기쁨이 회복되고 찬양이 나오는 거죠. 그것이 사귐의 결과, 교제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성경의 예수님의 비유, <clears throat> 탕자의 비유를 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탕자 집의 아버지는 부자인데 두 아들이 있었는데, 유대인의 관습은 아버지가 죽을 때 유산을 나눠주는데 그것을 이 둘째 아들이 탕자라서 아버지가 아직 버젓이 살아있는데 자기 유산을 달라고 요구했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습관에 의하면 장자에게는 2배, 그러면 3분의 1을 맏아들, 3분의 1은 둘째 아들에게 아버지가 또 나눠줬어요. 그렇지만 유대인의 또 관습에는 재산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재산을 처분할 땐 또 아버지의 허락을 다시 받아야 되는데, 둘째 아들은 그런 것도 필요 없이 자기 재산을 전부 처분해가 돈으로 바꿔가지고 먼 나라로 떠났다. 그러니까 아버지 옆에서 멀리 멀리 떠나 그냥 다른 나라로 도망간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유혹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특히 돈을 가지고 있는 그것이 오히려 재앙이 되죠. 그러므로 모든 재산을 허랑방탕 다 날려버리고, 예, 그거는 뭐 인간들 지금도 똑같습니다. 뭐 로또 같은 거 받으면 거의 90 몇 퍼센트가 뭐 3년 안에 다 <clears throat> 파산한다고 그렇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돈을 <clears throat> 관리한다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탕자가 돼지와 같이 살면서 자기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외로움을 느꼈겠죠. 이게 연약한 인간은 연약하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은 자기 연약함을 깨닫는 과정을 하나님께 주신다. 이게 벽을 부딪힌다. 저는 그렇게 말하는데요. 탕자가 인생의 벽을 부딪힘으로써 비로소 자기가 별거 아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난 바보구나. 이거 깨달았어요. 어리석음을 깨닫고 아버지 앞에 돌아가가지고 내가 이제 종으로 살겠다고 한번 빌어보자. 이래서 이제 돼지 우리에서 살다가 돌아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아버지가 먼저 탕자에게 달려와서 키스하고 제일 좋은 옷을 준비해놨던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을 신겼다. 참 이 비유가 아주 완벽한데요. 그러므로 탕자는 아버지의 권세를 다시 물려받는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고 신을 신다는 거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 종은 신을 신기지 않았어요. 신을 신다는 건 지가 종이 아니고 아들로서의 자격을, 신분을 다시 회복했다는 말이죠. 이거를 불변의 사랑이라 이렇게 한마디로 합니다. 성경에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구약의 제일 핵심 중요한 단어 헤셋. 하나님이 인간들하고 이렇게 뭘 할 때는 반드시 언약을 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부터 언약을 맺어요. 뭐 아담부터 그랬지만 이 언약적 사랑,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완수한다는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인간에게 의지하지 않은 하나님. 그의 불변의 사랑, 그의 로얄 러브, <clears throat> 헤셋, 이 하나님의 불변의 사랑을 탕자가 체험하고, 아, 내가 너무나 부족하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변함없는 사랑으로 나를 100% 환영하고 용서해 주시는구나.
그런데 우리가 질문해 볼 게 있어요. 그러면 탕자가 그 아버지의 사랑을 확신했지만 그 다음 날부터 그럼 100% 변했을까? 인간은 잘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저는 거기에 대해서 별로 확신이 없어요. 탕자가 또 어떤 날은 불만이 나오고 또 형한테는 저렇게 재산을 물려주고 자기 지가 다 없앴지만은 자기에게는 조금 더 안 주나 어쩌고저쩌고 불평이 조금씩 생길 거예요. 그리고 어떤 데는 게으름도 생기고. 자, 이렇게 했지만은 탕자에게는 <clears throat> 하나 변한 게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족한 아들로서 내가 정말 돌아와서 이렇게 잘 살고 있지만은 내가 아버지 앞에 완벽한 아들이 못 되는 이 상태, 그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버지는 항상 나를 완전하게 사랑한다. 이게 이제 이 변화시키는 동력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탕자가 잘못할 때마다 아버지가 불러가지고 너 내 아들 아니야. 너 이제 아들 취소한다. 이런 말 절대 안 하거든요. 아버지는 탕자가 그렇게 해도 옛날 완전히 용서해주고 받아준 아버지인데요. 그때는 그런 아버지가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탕자와 대화하기를 요구하지 않습니까? 너 제일 잘못했다. 이거 이거 잘못했다. 너 이거 자백하고 이제 네가 아버지 앞에 바로 살기로 다시 네가 약속해라. 그때 탕자의 마음에 <clears throat> 아버지에 대한 사랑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나는 부족합니다. 내가 또 이렇게 할지 몰라요. 그렇지만은 나는 아버지의 사랑을 믿기 때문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바로 살아보겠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이렇게 탕자가 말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우울증 환자 똑같습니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완벽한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우울증 고치는 건 불가능해요. 먼저 내 하나님께서 나를 조건 없이 영원히 나를 사랑하신다. 여기에 대한 확신이 제일 먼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거예요. 그럴 때 내 마음속에 새로운 기쁨이 넘쳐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을 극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중요하다. 그 반면에 맏아들은 <clears throat> 자기가 아버지의 재산 나머지를 다 물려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분노해가지고 이 탕자의 잔치에 참석 안 하려고 버티는 거예요. 아버지가 나와서 막 다 이런데도 분노해가지고 항의를 하는 거예요. 내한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준 적이 없는데요. 아버지가 딱 사실을 지적하죠. 여기 있는 전부 이게 다 네 건데 무슨 말이냐. 뭐 내가 니한테 줄 필요가 어딘지 그 전부 네 건데. 네가 필요하면 네 마음대로 써라 이거 이 바보야. 아버지의 사랑을 이 맏아들은 아직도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기껏 이야기하는 게 내가 아버지의 말씀 한 번도 명을 어긴 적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아직도 아버지와 이 맏아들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가 아니고 하나의 의무의 관계, 율법주의죠. 부자 청년이 그랬잖아요. 자기 십계명 다 지켰는데 어릴 때부터 다 지켰다. 그 전부 자기의 의를 내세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버지의 사랑은 필요 없는 거, 자기가 다 해서 자기가 완벽하게 아버지의 그 모든 기대를 자기는 만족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결국은 아버지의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니까 지 동생이 죽었다가 살아 돌아왔는데도 거기에 환영할 수 없고 오히려 화를 낸 이런 상태. 이것이 <clears throat> 인간의 마음에 사랑이 얼마나 필요한가. 사랑이 있어야 사람을 살리고 이 탕자도 살리고 또 맏아들도 그 기쁨에 자기 마음을 열고 참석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 뭐 율법이나 계명이 이런 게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고 사랑이, 용서가 우리를 살린다. 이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성경 말씀이야말로 참 사람을 살리는 진리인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늘 하나님과 기쁨에 교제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